안녕하세요. 미나성형외과 차정호 원장입니다. 오늘은 남자 성형 Q&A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 아저씨처럼 보이는 요인이 물론 여러 가지가 있어요. 근데 제가 볼 때는 가격 대비 효과도 확 좋은 이런 수술은 아마 아무래도 눈 위아래가 아닐까 싶어요. 흔히 아저씨 같은 인상이다 뭐 이런 경우는 많이들 또 졸려 보인다 이거랑 또 같이 엮어서 많이 표현을 하시던데, 보면은 눈을 힘을 못 주고 이렇게 눈이 많이 가려져 가지고 눈썹을 이렇게 뜨시는 분들, 이런 경우들 조금 아저씨 같다는 얘기를 듣는 경우들도 많은 것 같아요. 그런 분들은 또 특징이 보면은 눈 밑에도 좀 지방이 좀 볼록한 경우들이 같이 있거든요. 자, 이런 경우는 뭐 눈매 교정 같은 걸 통해서 눈을 좀 더 또렷하게 좀 초롱초롱한 느낌으로 가면서 지방 같은 경우 재배치를 같이 해주면은 굉장히 달라집니다. 굉장히 또렷해지는 그런 효과가 있어서 아마 가성비 갑 수술로 하나를 꼽는다면 아마 눈 위아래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